안녕하세요. 강동구에서 열매부동산을 운영하는 강동열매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오피스텔이나 상가 건물의 기준 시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집합 건물 중에서 아파트나 도시형 생활주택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을 손쉽게 확인을 하곤 하는데요. 그에 반해서 기준시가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공시가격과는 어떻게 다른 개념인지 그리고 어떻게 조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부동산이에요.
네, 공시가격과 기준시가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시가격의 개념은 국가가 보유세, 즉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를 책정하기 위해 토지나 집값의 가격을 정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에 반해 기준시가는 그 주체가 국세청입니다. 오피스텔이나 빌딩 같은 상업용 건물에 공시가격이 없을 때 국세청에서 별도로 정하는 개념입니다. 공시가격은 앞서 말씀드린 보유세의 기준이 될 뿐만이 아니라 건강보험료, 기초생활보장, 기초노령연금 수급 대상자를 선정할 때나 공직자 재산등록 등에 쓰인다는 것이고요. 기준시가 같은 경우는 상속, 증여, 골프 회원권 등을 기준시가로 계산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공시가격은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열람을 하고요. 기준시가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열람을 하게 됩니다. 먼저 공시가격 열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번으로 검색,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 하고 지번을 입력을 해봤고요. 저희 래미안 강동 팰리스 571번지 검색해봤습니다. 그러면 단지명이 나오고 동호수를 클릭을 해서 열람하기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준 시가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국세청 홈택스라고 검색을 하시고 역시 왼쪽 상단의 조회 발급 카테고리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면 기준시가 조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클릭하고 오피스텔 및 상업용 건물 클릭해 봤습니다. 법정동 조회를 클릭해서 법정동을 입력하고 지번과 건물명을 조회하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시가격과 기준시가 개념 그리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열람하는 방법까지 비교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